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유월 십일일 여러분들께 인사를 전해드리고 있는 크립토 토마토입니다. 자, 일단 제가 여러분들께 면목이 없습니다. 여러가지 정황상 이제 조정 올 때가 되기도 했고, 여러가지 지표, 그리고 또 이제 언론에 많이 나오고 있는 유명 트레이더들의 의견을 종합해가지고 이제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조정을 받을 때가 됐다 싶어가지고 그런 영상을 만든 것이었는데, 비트코인은 저를 비웃기라도 하듯이 이렇게 쭉 치고 올라가 버렸습니다. 나쁜 놈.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투자를 하신 적이 있으시다라면은 비트코인이 됐든 금이 됐든 주식이 됐든 이런 식으로 포물선 그리면서 급상승을 했었던 그런 상품들은, 이제 투자처들은 반드시 조정을 겪게 돼 있습니다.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이렇게 조정을 겪게 되고, 조정이 오면서 이제 지지를 받고 거기서 다시 한번 올라가느냐, 혹은 이제 그 아래로 쭉 떨어져 버리느냐, 그것이 이제 진짜 상승이었는가 아닌가를 이제 가늠할 수 있는 잣대가 되는 것이죠. 자, 물론 비트코인이 나온 지 이제 십 년 좀 넘었죠. 이제 초등학교 사 학년 올라가게 되는데, 이런 암호화폐 시장에 전문가가 어디 있느냐, 이런 말들을 여러분들도 이제 들어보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 말이 맞죠? 전문가는 없지만은 이 비트코인이라는 녀석이 어렸을 때부터, 갓난애기였을 때부터 거래를 해온 사람들, 이 아무래도 뭔가 좀 잘 알고 있지 않을까 싶었었는데 그들의 예측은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자, 과연 이 상태에서 올라가는 것이 건강한 것인지 아니면 내려와서 제대로 조정을 받고 확인을 한 후에 올라가게 되는 것이 나은 것인지는 이제 곧 있으면 시간이 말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 이놈 자식은 열 살밖에 안 된 놈이 벌써부터 어른들 속을 이렇게 썩입니다. 이 자식 나중에 커서 뭐가 되려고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자, 아무튼 지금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팔천 불대 근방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가장 눈에 띄는 암호화폐는 역시 라이트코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엄청난 상승률을 통해서 백이십팔 불대에서 거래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어제 급상승과 동시에 비트코인은 그동안에 진행 중이었던 하락 채널을 벗어나가지고 이 위에서 놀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자, 이 채널을 이탈하면서 이제 돌파를 해줬으니까 더 큰 상승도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하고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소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질리카에서 smart contract 신기능을 출시하면서 이를 통해서 버그 발생률을 감소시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질리카에 있어서는 호재라고 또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러시아로 갑니다. 러시아 국영통신사인 타스의 보도에 의하면은 러시아 정부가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같은 퍼블릭 블록체인 기반 암호화폐 채굴자에 대해서 벌금을 부과하는 법안을 검토 중이라고 아나톨리 악사코프 금융시장위원회 위원장이 밝혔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출처가 확실히 나와 있죠. 그리고 러시아 국영, 국영방송이면 우리나라로 치면 케이비에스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자, 아무튼 그는 국제자금 세탁 방지 기구의 세부 내용 개정 요구 때문에 계류 중인 암호화폐 규제안이 유월 중 통과될 것이다 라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또한 이어서 러시아 법이 인정하지 않은 암호화폐는 모두 불법으로 간주되지만 현지 법을 준수한 해외 거래소에서 암호화폐를 매입하는 것은 또 허용이 된다라는 말도 해주었고요. 최소한 이렇게 제대로 말을 해주니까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이제 똥인지 오줌인지 가려낼 그런 기준이 생긴 것이겠죠. 자, 계속해서 러시아 관련된 소식인데요. 러시아 정부가 러시아와 중국이 분할해가지고 동시에 가지고 있는, 공유하고 있는 볼쇼이 우수리스키 섬 혹은 중국말로는 헤이샤츠 섬, 이제 발음하기 되게 어렵네요. 여기에다가 암호화폐 거래를 포함하는 금융센터 설립 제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팔 일 열린 상트페테부르부르크 국제경제포럼에서 나온 레오니드 빼뚜호프 혹은 빼빼로인지 뭔지 아무튼 극동투자청장이 언급한 내용입니다. 이 빼빼로 청장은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센터 설립 목적은 암호화폐 및 암호화폐 관련 증권 거래, 외환 거래이며 아무르강 이하 흑룡강은 금융센터 설립에 최적화된 입지로서 중러 양국 간 협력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지금 중국과 러시아 이 자식들이 뭔가 꾸미고 있죠. 이 악랄한 사회주의, 공산주의 국가 둘이서 무언가를 계속해서 꾸미고 있는데 이 굉장히 좀 불안합니다. 중국과 러시아 그리고 이제 꼽사리 껴있는 북한 때문에 다시 한번 전 세계에 암운이 드리우게 될지 이제 어느 정도 걱정이 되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중국이랑 러시아랑 싸우는 것이 되겠죠. 중국은 워낙 개념 없는 짓거리를 많이 하니까, 또 최근에 이제 한국 기업들 불려가가지고 야단 맞았다 그러죠. 막 협박도 받고, 도대체 한국이 얼마나 만만하면 그렇게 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자, 아무튼 러시아에 또 이상하게 시비를 걸어가지고 둘이 싸웠으면 좋겠습니다. 그 결과로 중국 막 쪼개지고 막 백 개, 오백 개로 막 쪼개져 버리면 진짜 좋겠죠. 그렇다고 해서 제가 중국 사람들을 싫어하는 것은 아니니까 또 오해는 하지 마시라고 해봤자 이미 미운 털 다 박혔을 테니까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분석업체 코인쉐어스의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은 중국의 비트코인 채굴자 수가 최근 감소 추세를 나타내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기준 비트코인 채굴 업체 전체 총 전력 소비량은 지난해 십일월과 비슷한 사 점 칠 기가와트를 기록을 했고요. 근데 여기서 주목할 만한 점은 전력 소비량은 지난해와 비슷하지만은 중국 채굴자들의 시장 점유율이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이 중국 정부의 암호화폐 채굴 산업 규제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느냐라는 추측이 나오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의 비트코인 채굴 시장 점유율이 감소하고 있지만은 채굴 관련 하드웨어 제조 분야에서는 중국의 강세가 이어지고 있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자, 한편 중국은 저스틴 선 사건으로 시끄럽죠. 뭐 사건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저스틴 선의 워렌 버핏과의 점심 때문에 또 말이 많은데, 중국 유명 crypto 브이씨 그룹 창업주인 짜오 뚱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트론은 공기코인, 공기코인이라는 말은 기술적 뒷받침 없이 오직 자금 조달을 위해서 발행한 코인이기는 하지만은 저스틴 선이 트론의 보급과 응용을 위해서 힘써온 것은 사실이다. 반면 왕스총, 왕스총은 아버지 덕을 본 재벌 이 세로 저스틴 선을 욕할 자격이 없다면서 저스틴의 편을 들었다라고 하는데 그게 편을 든 거냐? 이런 것을 보고 고급진 용어로 이제 돌려까기라고 한다고 하죠. 은근히 저스틴 선 편 드는 척 하면서 트론을 까내리는 이 뚱땡이 짜우뚱 지능적인 플레이를 한번 선보여줬습니다. 자, 그런데 충격적인 소식, 에이다의 찰스 호스킨슨이 저스틴 선을 비판했다. 자, 몇 달 전이었죠. 저스틴 선과 찰스 같이 저녁밥을 먹으면서 셀카도 찍고 나중에 찰스가 저스틴 선을 만나봤더니 이 좋은 녀석이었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번에 이오스, 비트코인 에스브이 그리고 저스틴 선을 비판했다라고 하는데 어떤 이야기들을 했을까? 첫 번째로 이오스는 그들이 했었던 기대를 모았었던 유월 일일 이 발표를 통해서 시장 반응을 이끌어내지 못했으며 실패로 끝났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 전에 펌핑 엄청나게 왔으니까 실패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아무튼 두 번째로 지난달 비트코인 에스브이 급등은 시장 조작 때문이다. 반면 일부 훌륭한 프로젝트들은 투자를 받지 못하고 있다. 세 번째, 저스틴 선은 비트코인 회의론자인 워렌 버핏과 점심을 함께 하기 위해서 사백육십만 달러를 지출했다. 저스틴 선의 과장된 광고를 지켜보는 것은 미친 짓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근데 제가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은 왜 찰스 호스킨슨이 화가 난지 알 수 있죠. 삐진 거죠. 오십사억짜리 점심이면 얼마나 맛있는 걸 많이 먹겠습니까? 근데 찰스는 나도 맛있는 거 잘 먹는데 왜 나는 초대 안 해줘? 저스틴 선 네가 그러고도 친구냐? 라는 의미가 담겨있지는 않겠죠. 농담이고요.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코인 백이십오 달러 돌파하며 일 년여 최고가, 조만간 백오십 달러 시험 가능성이라는 기사입니다. 자, 라이트코인의 승승장구하고 있는데, 자, 어떤 소식들이 있는지 어떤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지 보면은 코인데스크는 라이트코인이 직접 반감 이벤트 반감기 이전 삼 개월간 오백 퍼센트 넘게 오른 사실을 지적을 했다. 이천십오 년 오월 일 점 오 달러였던 라이트코인 가격은 그해 칠월 칠 달러까지 치솟았고 반감기 이벤트 이후 삼 달러로 후퇴했다. 역사적 흐름이 되풀이된다고 가정할 경우 라이트코인은 한 차례 차익 실현에 앞서 당분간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이 된다. 코인데스크 기술 차트도 라이트코인의 강세 전망을 뒷받침한다. 라이트코인의 저점과 고점은 계속 올라가는 등 강세 패턴을 만들고 있으며 주요 이동 평균들 역시 강세론자들에게 긍정적이다. 이백 일 이평선 위에 백 일 이평선 그리고 그 위에 오십 일 이평선이 자리 잡고 있으며 세계 이동평균선 모두 현재 상방향 움직임을 보여준다. 이는 강세 구도로 해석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만 받쳐주면은 이제 쭉쭉 올라갈 수 있다. 백오십 불도 노려볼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라이트코인 해시파워는 다시 한번 최고치를 재차 경신하는 그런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최근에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 글로벌 코인에 관한 의견이 나와가지고 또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포브스 칼럼니스트인 케이틀린 롱이 작성한 것이고요. 첫 번째로 글로벌 코인은 개발도상국, 특히 베네수엘라와 같은 초인플레이션 국가에서 가치 저장 수단으로 각광을 받게 될 것이다. 페이스북 코인 재단은 글로벌 자본시장에서 막대한 영향력을 발휘할 것이다. 통화 바스켓 가중치 조정 같은 중앙은행 업무를 대체할 것이기 때문이다. 세 번째로 페이스북 코인 보유자에게 이자가 지급될 것인데 페이스북 같은 거대 기업이 이익을 공유하지 않는다면 상당한 논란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네 번째로 암호화폐 업계 규제 관련 유의미한 담론이 확산될 것이다. 다섯 번째, 페이스북 코인 발행 이후 비트코인은 반사 이익을 기대할 수 있다. 자, 여섯 번째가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데 다만 정부의 규제에 막힐 가능성도 존재한다. 여기 보시면 만약에 페이스북이 중앙은행과 같은 업무를 대체할 수 있을 정도로 힘을 갖게 된다. 각국의 중앙은행들 그리고 정부들은 이를 탐탁치 않게 생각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번 달 안에 정식적으로 발표가 난다라고 하니까 앞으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 저희가 한번 지켜볼 수가 있겠습니다. 페이스북에 관련된 소식 한 가지가 더 있는데 네덜란드 억만장자 기업가인 존 더몰이 페이스북을 상대로 고소장을 제출했습니다. 페이스북에 자신의 이미지를 도용한 가짜 암호화폐 광고가 게시되면서 명예가 실추되었다라는 것을 이유로 들었다라고 합니다. 이더리움 헤지펀드 다르마 캐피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더리움은 마치 초창기의 인터넷과 같다. 다른 점이 있다면 투자자들이 직접 웹 이 점 영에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것이다. 이더리움은 업계 최고의 smart contract 플랫폼으로 적어도 향후 십 년간 업계 선두 위치를 이어갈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가능한 많은 이더리움을 사기 위해서, 보유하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것이다. 자, 이런 이야기 들으면은 또 막 이더리움 매수하고 싶죠. 자, 그 다음엔 짧은 소식, 큐코인이 오픈 플랫폼을 통해서 큐코인 토큰인 큐코인 쉐어스 또는 케이씨에스 펀디엑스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에서 사용할 수 있음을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큐코인과 이제 케이씨에스 토큰이 펀디엑스 단말기에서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펀디엑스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 자, 미국에서 월마트와 양대 산맥을 이루고 있는 타겟에서 이천십팔 년도 중반부터 하이퍼레저의 그릿 프로젝트를 통해서 supply chain framework를 구축해왔다, 구축해오고 있었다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월마트도 이제 블록체인 관련해가지고 여러 가지 발표를 했었는데 이제 이어서 타겟도 이런 식으로 발표를 해주고 있습니다. 정말 이 곧 있으면 블록체인이 더욱더 주류로서 자리를 잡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암호화폐 뉴스 사이트 씨씨엔이 폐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구글 업데이트 여파로 방문객이 무려 칠십일 퍼센트나 넘게 감소를 하게 되었다는 것인데요.
기사에 의하면은 씨씨엔은 구글의 검색 기능 업데이트 이후 원인 모를 방문객 급감 여파를 견디지 못하고 문을 닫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씨씨엔이 사망했습니다. 사망 이유는 구글 때문이다 라고 나오고 있죠. 안타깝네요. 이제 나름 열심히 일을 했었던 그런 플랫폼이었는데, 참고로 이 구글도 마찬가지고 유튜브 같은 경우도 이번에 알고리즘 업데이트를 하면서 많은 영상들이 기존에 이제 검색을 한다라든지 혹은 추천 영상에 떴었는데 그런 부분들 역시 변경이 있었다라고 하고 있죠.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엔 온 세계에 관심이 집중되어 있는 G 이십 관련 소식 보도록 하겠습니다. G 이십 공동성명, 가상화폐, 금융시스템과 경제에 상당한 이익, 암호화폐야 임마. 기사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주요 이십 개국 재무장관들이 암호화폐가 금융시스템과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내용의 공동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지난 팔 일에서 구 일 일본 후쿠오카에서 열린 G 이십 재무장관 중앙은행 총재 회의에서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된 것인데요. 일본 재무성이 공식 홈페이지를 통한, 통해서 공개한 열네 개 항목의 공동성명 보고서에는 암호화폐 혁신은 금융시스템과 경제에 상당한 이익을 제공할 수가 있다. 암호화폐는 글로벌 금융시스템 안정에 위협을 초래하지 않는다 등의 내용이 언급되어 있었습니다. 단, 암호화폐 소비자와 투자자를 보호하고 자금 세탁 방지 및 테러 자금 조달 방지를 위해서 경계를 지속할 것이다 라는 내용도 들어있었다라고 합니다. 당연한 것이겠죠. 자, 그래서 이제 여기 참석하고 있었던 이제 한국 참석자들은 안절부절 했을 거예요. 힘이 없으니까 뭐 말도 못하겠고 나는 암호화폐 싫어 죽겠는데, 이런 걸 보고 이제 방구석 여포라고 하는 거죠. 대한민국 내에서는 큰 소리 떵떵 치고 그랬는데 이런 데 가니까 이제 꼬리를 살살 말고 이렇게 눈치만 보고 있는, 강자에는 약하고 약자에는 강한 그런 분들이 아닌가 싶은데, 이제 또 한국 들어오시면은 목에 딱 힘주고, 아, 내가 이런 사람이야, 나는 G 이십에도 참석을 했었지, 암호화폐 싫어, 막어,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지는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자, 그 다음 또다시 이어지고 있는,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겠죠. 금과 비트코인 간의 갈등. 이번에는 가벨리 골드펀드의 분석가인 크리스 맨시니의 의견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최근 인터뷰를 통해서 비트코인은 부패했으며 부패된 자산은 금을 대체할 수가 없다라고 비트코인을 폄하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그 이유에 대해서 비트코인은 사람이 창조했으며 금은 신이 만들었기 때문이다 라고 또 부가적인 설명을 하면서 비트코인 캐시나 비트코인 골드 등과 같은 비트코인 하드포크 암호화폐는 정상이 아니다 라고 하면서 그 이유는 한 암호화폐로 다른 암호화폐를 만들었기 때문이다 라면서 또 맹비난을 하게 됩니다. 그 반면에 그는 금은 어디에 숨기든 다시 금을 발견했을 때 두 개가 되지는 않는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글로벌 중앙은행들은 비트코인을 구매하거나 지급 준비금으로 비트코인을 보유하지는 않을 것이다. 이에 반해서 금은 중앙은행들이 비축을 하는 대체 자산이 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는데, 실제로 지금 전세계 중앙은행, 특히 중국하고 러시아가 금을 몽땅몽땅 모으고 있습니다. 맨시니의 금 예찬론에 대해서 미국의 나스닥 상장 자산운용사 글로벌 인베스터의 최고 경영자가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비트코인을 향한 투자자들의 관심이 증가하고 있기는 하지만 아직 비트코인이 금을 대체할 수는 없다라는 것에 대해서 동의를 하면서 비트코인은 최고점 대비, 대비 팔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등 가격 변동성이 심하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비트코인 찬양론자들은 또 발끈해가지고 계속해서 이렇게 논쟁을 지속하고 있는데요. 뭐 결과적으로는 둘 다 존재하게 되겠죠. 비트코인도 금도 이제 공생하게 될 것인데 굳이 뭐 이렇게 서로 물고 뜯고 싸울 필요가 있나 하는 그런 생각이 오히려 저는 듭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제 암호화폐 투자자들 중에 팔십 퍼센트 이상이 하락장에서 상승장으로 변환되는 그 기점을 경험해보지 못했다라는 것을 아십니까? 비트코인은 십 년 동안 존재를 해왔고 몇 번의 사이클 그리고 저번 불장을 통해서 사람들 사이에 많이 퍼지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제 저번 불장을 통해서 이천십칠 년 불장 후에 암호화폐 투자자들이 많이 유입이 되었다라고 하는데, 최근 이 바이낸스의 설문조사를 보게 되면은 여기 보시다시피 이천십육 년도 이전에 암호화폐 시장에 들어온 사람은 이십 퍼센트고 나머지는 전부 다 이천십칠 년 후에 암호화폐 시장으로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사람들은 이제 하락장에서 상승장으로 넘어가는 경험을 해볼 수가 없었죠. 하락장만 이렇게 겪었는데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상승장이 이제 왔다라고 봐도 무방하지 않을 그런 상황이긴 한데, 여기에 대해서 또 찬물을 끼얹는 남자가 있었으니 그의 이름은 비니 링엄 시빅의 최고 경영자입니다. 이 사람은 전에도 이런 말을 해가지고 제가 전달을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최근에 지난 구 일 다시 한번 씨엔비씨에 출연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비트코인이 육천이백 달러 선까지 조정되며 가격을 다질 것이다. 과거 하락장의 주기를 살펴봤을 때 비트코인은 바닥을 형성한 후 약 두 배가량 상승세를 보여왔다며 마찬가지로 최근 삼백, 삼천백 달러 선을 기록한 후에 두 배에 달하는 육천이백 달러까지 상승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이 최근 보인 상승세는 믿을 수가 없다. 비트코인 베어마켓이 아직 끝나지 않았으며 삼천 달러 아래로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또 자신의 의견을 덧붙였습니다. 자, 그에 반해서 이런 비트코인의 큰 폭 조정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그 이유를 내가 말하겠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바로 사토시 플리퍼로 알려진 암호화폐 투자자입니다. 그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천십오 년 이후 비트코인의 기록을 근거로 약 삼십 퍼센트의 조정의 전망이 제시가 되었으나 시장 구조의 변화로 인해서 실현되지 않고 있다. 계속해서 그는 이천십칠 년 강세장과 그 이전의 시장은 주로 현물 시장과 거래소에 의존을 했었는데 그중 다수는 거래 실적을 부풀리거나 부정확한 수치를 제공했다라는 지적을 했으며 또한 대형 금융기관들의 암호화폐 시장 진출과 시장의 성숙도에 따라서 이천십칠 년 및 그 이전과 현재는 시장 구조의 차이가 존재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사토시 플리퍼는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 동향을 이천십칠 년 강세장과 비교할 수는 없다. 시장 참여자들의 규모가 커지고 상품의 범위가 넓어진 현재로서는 예전과 같은 규모의 조정을 경험할 가능성이 낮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여기에 덧붙여서 크립토 슬레이트는 투자자들이 거시적 수준에서 시장의 중기적 추세에 대해서 대체로 긍정적인 가운데 분석가들은 비트코인이 주요 저항 수준을 넘어서면서 그 모멘텀을 지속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라고 전달을 했습니다. 자, 큰 조정이 일어나지 않는다. 이 비트코인 시장이 진화를 했다라고도 볼 수 있는 것일까요? 이것에 대한 답변은 저희가 조금만 더 기다리면 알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만약에 이 사람 말이 맞다라면은 비트코인은 이제 계속해서 올라가기만 할 것이고 지금이 최저점이 되는 것이고, 그 반면에 이 시빅의 씨이오가 맞다라면은 곧 있으면 큰 조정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앞서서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주식이라든지 금 같은 경우도 가파른 상승 후에는 항상 큰 조정이 따라왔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비트코인, 그런 것들을 거스를 수 있는 희대의 돌연변이가 될 수 있을 것인가? 비트코인의 귀추가 주목이 됩니다. 이 말 안 듣는 놈 자식. 자, 마지막으로 좀 신기한 짤 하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런던에 있는 비트코인 에이티엠 기기입니다. 이 비트코인 에이티엠 기기가 갑자기 현금을 막 토해내는 그런 상황이 있었다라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 현금이 막 쏟아져 나오니까 이 경찰관이 앞에서 이제 사람들이 훔쳐가지 못하도록 막고 있습니다. 이 잭팟이죠. 잭팟 터진 거죠. 자, 아무튼 이제 현금 묶고 체한 비트코인 에이티엠 기계가 이제 오버히트 했다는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또 막 토하고 있네요. 등 좀 두드려주세요. 자, 아무튼 저는 이 소식을 마지막으로 또 영상이 길어졌기 때문에 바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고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열심히 여러분들께 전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암호화폐 소식들을 전달해드릴 수 있기 위해서 광고 시청을 광고가 처음부터 끝날 때까지 꼭 부탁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알고리즘 변화 때문에 제 영상이 이제 바탕에 뜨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알림을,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은 이제 영상을 찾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